오. 아, 근데 이거 시체 폭발 너무 좋다. 근데 어떤 분이 이 위치로도 얼음 하면은 개재밌다고 그랬거든? 궁금하긴 함. 오예! 여기 내가 좋아하는 곳. 다 와봐, 어디 한번 와봐. 내가 너네 다 부셔줄게. 아하하하하! 이야! 다 죽어! 이야! 어서 와봐, 어디 와봐, 와봐. 아, 근데 오히려 맵이 넓어서 좋음. 오히려 좋다. 아, 멍, 멍, 멍. <laughs> 이게 바로 시폭마녀. 개쩐다. 그러니까 여기 일부러 이렇게 좁은 데로 해놓은 것 같아. 와, 씨, 조지는 부분? 와, 여기 진짜 조졌는데? 조졌다! 아, 도망가! 도망가야 돼! 이거 무조건, 무조건 도망가야 돼! 좁은 길목으로 가! 에이, 도라이들. 자, 여기에서. 자, 이제 시작합니다! 폭탄쇼! 이야! 오! 쑥대밭으로 만들어버리기. 재밌죠? 너무 재밌죠? 하나도 무섭지 않죠? <laughs> 아, 이게 바로 시폭마녀. 어떠냐, 시폭마녀의 맛이. 이야, 시체 쌓이는 거 보소. 오, 아, 개재밌어. 어때? 어떤데? 내 실력이! 한 번에 쓸어버리기. 근데 저렇게 많이 죽였는데 아이템 하나 안 주는 거는 진짜 너무했다. 보스방인 것 같은데? 우와! 우와, 아자리안! 아! 이 자식 때 좀 잘 쓰는구만. 하지만 긴장을 풀면 안 돼. 왜? 이게 은근히 이 페이지 노리는 수들이 많아. 은근히. 아, 이게 근데 내 불인지 얘 불인지 모르겠네. 와, 바닥 뭔데? 아, 바닥이 다 불탔어. 저기 올라가면 피 살살 먹거든. 이거 좀 쓰레기인데?
아, 근데 이 친구가 땡깡 부리는 이유를 알겠어요. 세상에 이름이 버림받은 아들 아다리아니까. 아, 속상할만해. 인종합니다, 인종. 아, 이거 무슨 뭐야, 바닥이 없어. 내가 서있을 바닥이. 아, 잠깐만, 여기 바닥이 없는데요? 안 돼! 아, <laughs> 나 진짜 이거 바닥 뭐야! 아니, 피할 수가 없는. What happened? 아니, 진짜 어이가 없네. 아니, 저 바닥을 너무 개똥 거지같이 까는데? 지금 봐봐. 삐져가지고 벽에 딱 붙어가지고. 적정한 저의 합의점을 찾아보죠. 아, 이 자식. 땡깡 졸라 부리면서 바닥 개 아프게 하네. 아, 바닥이 이게 말이 되냐고. 아, 장크 차이. 아이스 너프 크게 당했다고요? 아, 진짜? 와! 잠깐만! 아! 아이씨, 도트들에 죽었어. 아, 짜증나네. 아이템 사라졌어. 아, 드디어 필멸자인가. 헐. 물을 좀 드려야 되는 거 아닌지. 날 끝낼 수 있는 하나의 원소를 사용해달라면 불! 불을 써달라 그랬어. 자, 엉걸불의 힘. 편히 쉬소서. 어, 아니, 여신을 이렇게 죽여도 되는 거 아니야? 아, 죽여도 되는 거야? 저 이거 바닥 가는 효과랑 이거 포탈 해파리 모양으로 만드는데 돈을 다 써버렸어. 아, 해파리 보여달라고요? <laughs> 졸라 귀엽긴 해. 귀엽죠? 솔직히 이걸 참아? 여러분, 집에 갈 때마다 해파리가 이렇게 나오는데 참아요? 아니, 몰랐지. 몰랐어. 아니, 그런 나 사물함 아이템 같은 게 있는 줄도 몰랐어, 진짜로. <laughs> 내가 산다? 어머머머머, 뭔 골리앗. 산다, 산다 이럴 때 그냥 가만히 보고만 있던데? 진짜 약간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뭐야 이거! 아씨, 토네이도 모임. 신기하고 재밌는데? 아, 이 새끼들 졸라 강력하네. 생각보다 약해. 아!
뚝배기.
지금 근데 아, 뭐야, 얘네 왜 다시 살아남? 아니네, 얘네가 만드는 것 같은데? 잠깐만, 더 이상. 아, 뭐하는. 아, 이거 폭탄이 안 돼. 아, 잠깐만. 아. 야야야, 진정해, 진정해. 이 뭐야, 이 돌고래 같은 자식. 아니! 아, 이거 해골이 부활하는데요? 시체 처리를 제대.
쭈빼기.
아니, 이거 해골이 부활하는데? 갑자기 병 느껴져. 여기는 시폭이 좋은 듯 하면서 안 좋아. 애들이 잘 안 죽어서. 시폭 안 좋아요! 아,
쭈빼기.
아, 그만 죽고 싶어. 아. 여기에 과연 어떤 보스가 나올지. 오, 뭐야? 엥? 뭐야, 나 뭐 탁자에 저기 된 저거야? 응. 나 뭐 식사야? 뭐야? 못 쏜다, 못 쏜다, 못 쏜다. 아, 왜?
쭈빼기.
<gasps> 왜? 한 방에 죽었는데? <laughs>
쭈빼기.
아니, 이거, 잠깐만. 아니, 근데 이거 패턴이 너무, <laughs> 뭐지? 패턴이 너무 뭐냐 싶은데? 아, 너무 오래 걸린다. 보스가 찌르는데 왜 구르냐고? 저 약간 굴릴 때 무적 파워인 줄? 와!
쭈빼기.
<laughs> 나 딜이 근데 원래 근데 딜 들어가는 거는 이거 원래 이렇게 찔끔찔끔 들어가는 거 아니야? 에반데? 아, 진짜 어느 세월에. 아, 원래 딜 더 빡빡 들어가요? 나 약한가 지금? <laughs>
쭈빼기.
방금 뭐냐? 아, 이거 근데 <laughs> 잘하면은 잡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laughs> 아, 잘하면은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한파 쓰고 싶네. 갑자기 한파 마렵네, 이거. 아, 한파 트리로 한번 바꿔볼게요. 시체 폭발 말고. 간다. 자, 바꿔서. 지금 원래 광질 트리였는데 한번 바꿔서 해볼게요.
잠깐만. <laughs> 이거 써지는 거 맞아? 한파 안 써지는 거 같은데? <laughs> 맞아? 아! 나 모르겠어. 딜은 근데 비슷한 거 같아, 아까랑. 그냥 얼마나 덜 갑갑하냐, 갑갑하냐. 똑같아, 그냥. 잠시만, 미안해, 미안해. 아, 근데 이거 무슨, 누가 재밌다고 했어, 이거. 하나도 안 재밌어. 아니, 더 답답한데? 이거 딜이 안 들어가는 것 같아, 그리고. 언제 오냐? 얼어봐. 아, 잠깐만. 경로랑 폭탄이랑 같이 못 쓰냐고? 아니, 근데 이거 한파, 이거 뭐야? 왜 졸라 안 센데? <laughs> 너? 뭐지? 대충 안 읽어보고 들어갈 수 있는데 찾기. <laughs> 일단은 내가 패턴 안 맞고 잘 피하고 잘 때리면은 끝이지 뭐. 자, 다 맞죠? 다 맞죠? 아!
쭈빼기 쭈빼기
<laughs>
쭈빼기
아.
쭈빼기 쭈빼기
나 이거 아니, 아.
쭈빼기
헤이! 아! 아, 일단 집중하면은 잡을 수 있을 것 같긴 해. 아, 고통스럽네, 이거.
쭈빼기.
아! 어. 일단 제가 이걸 안 하긴 했어요, 지금. 세케나의 시련을 <laughs> 먼저 하고 오는 게 맞는 것 같은데. 몰라? 아, 근데 이거를 먼저 하고 왔어야 되긴 했어. 시간이 어느새. 어! 아니, 광질을 어떻게 피함? 아이씨, 얘도 보스야? 아이씨, 나 진짜 무섭고 힘들고. 해골들아, 힘내봐. 아! 아, 이거 다, 안 돼요! 아, 이 짤짤질 뭔데? 아! 아, 이거 로켓 피함, 미친. 아! 에바입니다. 아, 얼마 안 남았어.
아, 진짜 시련이네, 이거. 인생 졸라 고달프다, 이거. 아! 나 진짜로. 내가 내일은 꼭 잡고 말겠습니다. 오늘 해서 정말 오늘 이득이 없었다. 아, 되게 개어렵다. 아, 씨, 개답답하네. 야, 너 정신 차려. 너 왜 이렇게 못해? 너 원래 이렇게 못하는 애 아니었잖아. 오늘은 여기까지. 즐거웠다.